안녕하십니까, 강동원 변호사입니다. 아, 이번에는 상가보상금 관련하려고 말씀드리려고 그러는데 심각하네요, 일이. 뭐 저희 어머니께서 식당을 이십사 년 하셨다고 했는데 재건축 때문에 상가 보상금이 나왔는데 다른 가게는 보상금이 삼천만 원 정도 가까이 나왔는데 이분은 칠십만 원밖에 안 나왔다. 이게 터무니없는 보상금이다. 어떻게 해야 되냐 라고 하시는데, 어, 이게 이제 재건축은 아닌 것, 보통 이제 일반인분은 재건축 재개발을만 섞어 쓰니까. 근데 재건축은 원칙적으로 보상금이 없죠. 뭐 이제 뭐 일호금을 준다든가 그러지 않는 한 보상금이 없으니까 아마도 재개발인 것 같고. 근데 옆 가게들은 삼천만 원 나왔는데 우리는 칠십만 원밖에 안 나왔다. 그러니까 이제 제가 말씀드린 건 요, 여기에 나온 내용들이 이제 여러 가지 뭐 피-, 확인 사항들이 있긴 한데 일반적인 내용으로 봤을 때 옆 가게들이 뭐 같이 뭐 음식점들이다, 아니면 같이 미용, 누구는 미용실이고 누구는 뭐 정육점이고 누구는 슈퍼다, 뭐 이렇게 하면 업종이 같은 다른 데 있을 거 아닙니까? 그러면 거기에 따라 영업이익, 뭐 얼마나 이제 돈을 번다, 매출에서 비용을 뺀 영업이익이 얼마다, 그리고 또 뭐 실제 인건비가 얼마나 든다, 이사 비용이 얼마, 다 다를 거긴 하지만 비슷하다는 전제하에 누구는 삼천만 원밖에 하고 누구는 칠십만 원밖에 안 나오는, 사실 이런 건 말이 안 되는 거거든요. 안 되는데 영업보상 같은 경우 그렇게 나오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. 그러니까 조합들이 그 영업보상을 할 때 실제 영업이익을 이제 계산을 해야 되고, 그 다음에 거기에 있는 지장물이라든가 이사하는 데 드는 인건비, 이사하는 데 드는 뭐 이사비라든가 그런 비용, 견적들은 보고, 그 다음에 같이 이사 가서 다시 홍보를 해가 자리 잡기까지 그런 비용 같은 게 다 계산이 돼야 되는데, 그 조합들이 좀 얼렁뚱땅해요. 그 이것도 영업보상 계산하는 게 보통 영업 감정평가사 통해서 하는데, 감정평가사들이 이런 걸 계산할 수, 할 줄 하겠죠. 하긴 하는데 전문가가 아닙니다. 이제 부동산이나 뭐 그 특허나 이런 걸 기업가치 평가 이런 거는 뭐 전문성이 좀 있겠지만, 영업보상은 사실은 이제 계산하는 문제거든요. 항목에 따라서 항목이 뭐가 있는지, 그 항목이 얼마가 있는지 하는 거라서 사실은 감정평가사가 이제 관여를 특별히 뭐 전문성을 가지고 할 분야가 아니긴 한데 그냥 합니다. 그렇기도 하고 또 열심히 하는 분도 있겠지만 대충 그냥 뭐 쓱 보고 이렇게 지나가면서 하는 경우도 있고, 자료가 없으면 그냥 때려 맞춰가자는 경우도 있어가지고 가끔씩 이런 나오는 경우들이 있어요. 그래서 하는 경우, 이렇게 차이가 나는 경우도 있고요. 아니면 실제로 거의 뭐 매출 신고 같은 거 거의 안 해가지고 소득이 하나도 안, 안 잡혀가지고 하는 경우들이 있어요. 뭐 현금 매출 같은 건 뭐 누락시키고 하-, 해가지고 이제 그러면은 거의 소득이 제로니까 세금도 안 내고 하려고 하는 경우들이 있는데, 그런 경우도 다 받을 수가 있거든요. 그러니까 어, 이게 왜 그런지는 뭐 제가, 어, 원인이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으니까 뭐라고 딱 집어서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, 이렇게 일반적인 비슷하게 영업이 되고 비슷하게 돈 버는 것 같은데 차이가 이렇게 많이 난다. 거의 뭐 한 몇십 배, 사십 배 가까이 차이 나는데 이렇게 차이 난다 그러면은 이 통보받으신 협의금액, 협의금액을 아마 통보받으셨을 텐데 협의금액 가지고 전문 변호사한테 상담 받아보시기 바랍니다. 봐서 이제 이렇게밖에 안 된다 그러면 할 수 없는 거죠. 그런데 제가 말씀드린 그런 여러 가지 사유로 인해서 더 받을 수 있는 이렇게밖에 안 나왔다 그러면은 조합 상대로 소송할 수밖에 없어요. 하면은 받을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소송 안 하고 하면 제일 좋죠. 저도 변호사지만 소송 안 하면 제일 좋지만, 이 조합들 입장에서는 자기 돈이 아니잖아요. 조합장은, 조합장이나 임원들은. 그러니까 자기 돈이 아니니까 주고 싶어도 마음대로 못 주고요. 뭐 주고 싶어도 아, 보기에 이게 뭔가 잘못된 것 같다. 삼천만 원 맞춰줘야지. 그리고 주면 배임입니다. 근거가 없는데. 그 주기 싫어도 또 판결을 받아가지고 판결문을 주면 거기 맞춰서 주게 되면 줄 수밖에 없는 거고 하기 때문에 이거는 재판 절차를 거쳐가지고 하면은 정상적으로 받을 수 있으니까 요 협의 금액 통지서 가지고 변호사한테 도움을 요청하시면 될 것으로 보입니다.